여기가 죄의 늪인데 막 사람들이 빠져 있어요. 이 사람은 더 심한 게 그냥 손이 아니라 손가락밖에 안 보여요.
음,
이 사람은 손가락밖에 안 보이는 사람이 이 사람 머리밖에 없고 이 사람 손도 다 잠겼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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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사람도 있고 근데 이 사람이 간신히 나오고 있어요.
<laughs>
근데 근데 이제 여기 안에서 소, 이렇게 손이 딱 잡고 있어요. 못 나가게.
어, 어,
누구야?
그러면서 막 이렇게 소리가 나요.
누구?
너는 절대 못 나올 거야. 너는 매일 화만 내잖아. 하면서 막 정죄하는 거예요.
어, 어,
마귀가 얘를. 그러니까 얘가 안 돼! 하면서 다시 정죄를 하게 되니까 다시 빠지려 하잖아요.
어,
근데 여기서 이긴 믿음만이 죄의 늪에서 나올 수 있느니라 자기 부인하고 생명을 주어라 막 소리가 나는 거예요.
어,
그래가지고 막 이 사람이 막 열심히 나, 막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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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 일을 십 년 동안 일했어요. 이거를.
어, 어.
이 짓거리를. 그래가지고 요, 이, 이, 여기, 이, 이 여기 길로 가면 막 엉겅퀴가 있는데 무엇을 도와줄까요?
<laughs> 어, 어,
하고 이웃사랑하는 천국으로 가는 길이에요.
어,
그래서 이 사람이 다시 정죄를 받아서 여기 빠질 것인가 아니면 이긴 믿음으로 갈 것인가 그걸 그린 거예요.
어. 아유, 잘했어요. 박수.
잘 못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너무 잘했어요. 아주 재능. 자, 그리고 또 누가 또 한 사람 발표.